그 패딩 잠바를 입고 네가 예술의 전당 갔다 왔다는 걸 내가 믿, 믿을 것 같니 지금? 드레스 코드가 이 새끼야 그게 맞아? 오페라 가는데 누가 무슨
아, 어야 춥다 추워. 아,
야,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이 새끼야.
아니 아니, 아 이거 이게 일찍 끝날 줄 알았는데
뭘 했는데 뭐 일찍 끝날 줄 알아. 그럼 약속을 임마 좀 미루든가. 나 왜 와갖고 삼십 분 동안 뭐 하는 거야 혼자.
음악회 갔다 왔는데.
뭐?
음악회.
뭔 음악회?
아니 그 회장님들하고 저 예술의 전당 그 오케스트라 지금 그 연주회 갔다 온 거야.
지랄하고 앉았네. 무슨 연주회, 연주회는 주주에 그냥 뭐 어? 트로트 들으면 되지 이 새끼야. 뭔 연주회를 가.
아이씨, 네가 음악을 몰라서 그래.
넌 알고?
난 옛날부터 음악을 즐겨 들었어.
네가 무슨 음악을 즐겨 들어.
그 회장님하고 같이 갔을 때 아는 노래가 나오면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 회장님들 좋아하셔.
아, 네가 그 노래 뭐 의미가 있고 뭐 설명까지 해줘야 되는 거야?
아, 그렇지. 음악회는 기본적으로 설명이 필요한 거야.
오, 어이, 많이 다녀봤나 보다.
근데 몇 번 얘기하냐. 너도 어렸을 때 들어봐서 알걸? 그 유명한 노래인데. 그 모짜렐라 교향곡.
어?
모짜렐라 교향곡. 그 사십일 번 그 C장조 그 파트가 진짜 죽여.
치즈 아니냐? 모짜렐라는? 피자잖아. 모, 모짜르트겠지, 이 새끼야.
아, 아, 모짜르트.
모짜르트. 너 회장한테 모짜렐라 교향곡이라고 설명한 거야?
아니, 여러 명 알다.
회장한테?
아니, 아니, 회장님한테 모짜르트라고 했지. 헷갈렸어, 헷갈렸어.
지식도 없는 사람들이 거기 가갖고 나 앉아있는 거 꼴보기 싫어 죽겠네.
아니, 갔다 와서 초트를 잡았다.
무슨 치즈가 연주를 해. 무슨 치즈가.
그러니까 막,
모짜렐라는 새끼야. 듬뿍이 좋은 거야, 듬뿍이.
그러니까 모차르트 교향곡.
네가 어느 정도의 그 지식이 있어야 음악회를 갈 수 있는 거야?
듣다 보면은 이 곡을 누구, 누가 했는지 알아보게 된단 말이야. 너 엘리자를 위하여 알지?
들어본 거 같아. 그거 피아노.
이게 피아노를 치는 첫 번째 사람들 따라라라라라라라 알지?
아, 어, 어, 그거. 그 차 후진할 때 따라라라 이거 아니야?
에이씨. 그러니까 이거 이게 진짜 유명한. 너 이거 누가 만든 줄 알아?
누가, 누가 쓴 건데?
이거 배트맨이 만들었어.
누구?
배트맨.
영화 주인공인데 뭔 노래를 만들어?
아, 베토벤, 베토벤. 베토벤이 만들었어. 베토벤이.
베토벤을 지금 배트맨이라는 미친놈아? 배트맨이 만든 노래는 배트맨 이거밖에 없어.
그러니까 얼- 얼추 비슷하잖아. 그러니까 이게 내가 말 실수를 내가 알잖아, 너.
에라이 무식한 새끼야.
베트
가지마 그냥. 너는 뭔, 뭔 음악회를 갖고 추, 추태야 추태는.
아니, 너 집에서 클래식 음악 들으면서 와인 한 잔 먹으면 기분 좋다니까.
지랄하고 앉았네. 그냥 막걸리 한 잔이나 들어. 막걸리 먹으면서.
너는 진짜 몰라서 그래. 예전에 훌륭하신 분들이 음악과 함께 했단 말이야.
아니, 그 훌륭하신 분들이 음악과 함께 한 건 아닌데 네가 훌륭하지가 않잖아.
어? 아니, 나는 훌륭하지 않은데 훌륭한 사람들 내가 많이 알고 있잖아.
네가 뭐 누구를 알아? 네가 뭐 존나 친한 것처럼 얘기를 하냐?
야, 예전에 노벨 평화상까지 받은 그분 있어.
누구 뭐 김대중?
아이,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. 음악을 하신 분이라고 아프리카에서 봉사까지 하면서 했던 그 의사분 있단 말이야.
의사?
그래, 그 훌륭한 의사 슈나이저.
뭐?
슈나이저.
슈나이, 슈나이저가 개 아니야, 개? 개가 바이올린을 어떻게 쳐, 이 새끼야.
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앉아있어.
뭐 세계 최초로 슈나이저 종이 노벨 평화상.
아, 아 슈바이처, 슈바이처.
슈바이처지, 새끼야. 그 슈나이처는 새끼야 개고.
영어라서 내가 좀 약해. 비슷하잖아. 슈는.
모차르트 교향곡을 치즈를 만들질 않나.
슈는 맞잖아. 슈는.
아니 훌륭한 의사분을 개로 만들어 너는?
아니, 말하다 보니까 이게 실수.
어?
너는 왜 그
하얀색 여기나 닦아. 침 존나 흘렸네. 잠 존나 잤구만 가갖고.
아니야, 이거 지금 겨울이라서 그 터서 그래, 터서.
아 거기서 그러면 나온 노래가 뭐 있었는데? 오늘 가갖고 제일 좋았던 거.
일단 좋았던 노래보다는 그분이 한평생 피아노 곡만 연주하시는 분인데 그 전에 그 코엑스에서 연주회가 있었는데 내가 못 갔었거든. 아 근데 이번에 딱 연주 나오는데 와 진짜 눈물 날 뻔했잖아.
거기서 뭐 누군데?
그 쇼팽, 피아노의 대거장 쇼팽.
쇼팽 아니야?
어 맞다, 쇼팽. 아 쇼팽, 쇼팽.
난 또 코엑스에서, 너 코엑스에서 쇼핑한 줄 알았잖아.
아니 영어 발음이 원래 이제 외국어는 쇼핑 이렇게 얘기해. 쇼핑.
그래, 코펠이라고 얘기 안 하는 게 어디냐? 어?
아 지금 너, 어, 자꾸 실수할 때마다 이렇게 맨날 꼬치꼬치 하면 내가 너한테 뭘 알려주겠냐. 음악도 진짜 하나도 모르는 게.
쇼팽을 쇼핑이라고 얘기하는 애랑 뭔 대화를 하냐고.
그러니까 이게 바...
뭔 음악회를 가갖고 네가 뭔 영감을 얻고 걔가 노벨 평화상을 탔다고 하는 애랑, 응?
그러니까 내가 이름은 실수하지만, 그러니까 내가 이름은 실수하지만 그 음악은 다 알잖아. 쇼팽. 와, 난 지금 또 그 음악회 아까 전에 들으면서 아직도 그 음이 계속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아.
원래 클래식이 그렇, 그렇다고는 하더라.
잊혀지지가 않아. 그래, 아, 난 진짜 이, 이 자기 전까지 계속 머릿속에 맴돌 것 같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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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친구들 모여라. 야, 이 새끼 이거 뽀로로 노래잖아. 뽀로로.
뽀로로야 이거?
오페라 갔다 왔다며. 오페라 갔, 오페라에서 뽀로로를 쳤어?
아 이거 어제 조카들 재운다 이거 틀어준다는 게, 아 이거 헷갈렸나 보네.
뽀로로한테 무슨 영감을 얻는 거야?
아니 뽀로, 아니 이게 헷갈려서 어쩐지 이게,
이 새끼 인생이 뽀록이네 이거.
어쩐지 이게 신나더라 이거.
응? 오페라 보고 온 거 맞아?
자다 왔어.
자다 왔지?
어 그렇지.
집에서 자다 늦은 거잖아. 뭘 구라를 쳐. 회장하고 뭐 오페라는 무슨 오페라야. 모짜렐라 치즈는 새끼야.
어제 야식으로.
오페라 보고 왔어?
아니 담배 피다 왔어.
담배 냄새가 존나 나더만. 오페라에서 담배를 피진 않잖아.
그렇지.
예술의 전당 금연구역이야 이 새끼야.
아니 네가
어디서 이렇게 자꾸 구라를 쳐. 구라를 치긴.
늦으면 뭐라 할 것 같아가지고.
그 패딩 잠바를 입고 네가 예술의 전당 갔다 왔다는 걸 내가 믿, 믿을 것 같니 지금? 드레스 코드가 이 새끼야 그게 맞아? 오페라 가는데 누가 무슨
티났나? 아니 근데 급하게 나오다 보니까 이게.
콘서트를 네가 알아? 콘서트가 뭔지는 알고 있어? 네가?
아니 야, 그 정도로 무시하지 마. 나 콘서트는 갔다 와봤어.
뭔 콘서트 갔다 왔는데?
개그 콘서트.
없어진 지가 언젠데 이 새끼야 그거.
그 노래는 있네 거기. 빠밤빰빰 엔딩이네 이 새끼.
아바 아. 그래서 그 모차르트의 그 피가로의 결혼 뭐 이런 여러 가지 좋은 노래들이 있어.
뭐 뭐? 뭐라고? 피가?
피가로의 결혼이라는 또 모차르트의 대표곡이 있어. 아, 또 모짜렐라 그랬다고 또 씨, 꼬투리 잡고.
맞아? 그건 확실해?
아, 그 맞아.
이 새끼 뭐 신용이 안 가니까.
그러니까 너도 음악을 알면은 이게
아니 음악을 아는 애가 모짜렐라라고 얘기를 하냐. 솔직히 이게 뭐 하다 왔어?
그 미스트롯 보다 왔어.
미스트롯 새끼야. 그 연 무슨 클래식 음악회를 보고 왔다 그래. 그 집구석에서 지금.
아니 이게 아, 중간에 나오려고 했는데 이게 생방이다 보니까 이게 미안하다.